그랬어, 그죠? 누가 보려, 누가 보고 있어, 지금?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잖아요. 나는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나 우리나라 정치인들이나 우리나라 기업인들이나 우리나라 뭐라고 외치는 사람들, 진짜 그들의 행위를 창조주 하나님께서 다 재어보시고 다 알아보시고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진짜 알았으면 좋겠어요. 누가 보고 있어요? 하나님이 보고 계시잖아요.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면 적어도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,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그 악한 말과 악한 음모와 악한 행위들을 멈추고 그들도 회개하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이죠. 자, 4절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문제고 5절에서는 누가 볼 것인가 아무도 보지 않는다. 그런데 누가 보고 있다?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. 할렐루야, 아멘.